안녕하세요. 문짱다찌 택시스쿨 문짱입니다. 드디어 제가 인천공항에 가장 필요한 차량, 전기차나 스포티지죠? 다시 전기차를 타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 영업은 주로 주간에 활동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요. 드디어 영업 스타일도 완전히 주간으로 이제 바꾸었습니다. 그 첫날 운행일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전기차 아이오닉 5를 타고 있습니다. 2025년 9월 27일, 9월 28일이라고 해야 되겠죠? 일요일 주간 운행 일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인천공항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운영하는 저희 회사 인천공항 채널이 있고요. 이 채널을 통해서 회사 오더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첫 오더 수행을 하기 위해서 고객님 자택에 방문을 했고요. 오늘은 총 2건의 수행이 있습니다. 출국이죠. 04시 새벽에 출국하는 콜하고 그 다음에 13시 40분 입국입니다. 오늘은 이 두 개의 오더를 가지고 오늘의 운행을 계획했고 수행을 했습니다. 요금은 41,320원이 나왔고요. 인천공항 1터미널로 도착을 했습니다. 인천공항 1터미널에 도착을 했고요. 도착한 시간 보시면 4시 40분 도착을 했습니다. 카카오하고 우버 두 개 다 활성화했고요. 저는 현재 우버 가맹입니다. 카카오콜은 한 10분 정도 있다가 개포동 가는 콜을 받았습니다. 요금은 62,720원이 나왔고요. 비 오는 날이었죠, 오늘. 그래서 개포동에 손님을 내려드리고요. 5,500원짜리 빈콜. 키로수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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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서초동으로 나가는 또 다른 빈콜이죠. 요금은 8,100원이 나왔고요. 세 번째, 잠실로 가는 세 번째 콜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 잠실로 가는 콜을 받을 때 우버로 강남에서 인천공항 콜이 떴는데 일단 카카오 콜을 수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받지를 않았고요. 일단 요금은 11,600원 나왔습니다. 잠실로 가서 잠실역 사거리에서 방이 먹자, 방이초등학교 쪽이었는데요. 우버가 콜이 인천공항 가는 콜이 울렸습니다. 보시면은 XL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소나타를 타고 있으면 XL이라는 오더 자체를 볼 수가 없지요. 우버 가맹의 핵심은 XL 차량을 타는 겁니다. XL 차량을 타야 XL 오더도 볼 수가 있고 일반 우버 오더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기왕이면 다홍치만 하고 당연히 하나가 더 있는 것을 받아야 되겠지요. 네, 영상을 지금 하는 중에 실시간 출국 문의가 들어와서요. 금방 답변해 드렸습니다. 이미 신청을 하신 분이었는데요. 아무튼 우버는 XL 차량을 타야 인천공항 영업을 중심으로 하는 그림판을 제대로 짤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가 되었든 우버가 되었든 간에요. 큰 차량은 굉장히 필요한, 그리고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요금은 61,800원 나왔고요. 톨게는 3,200원 이렇게 환불로 되어 있는데 전기차는 1,920원입니다. 60% 할인되어서요. 우버로 인천공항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다시 김포공항 국내선으로 오더를 받았고요. 요금은 36,300원 그래서 1,920원 이렇게 되죠. 일단 여기까지 주간 운행을 마쳤습니다. 보시면은 7시 42분에 8시 한 15분, 20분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이제 전기차이기 때문에 배터리가 뭐 김포공항 국내선에 내려드릴 때 0%였고요.
그래서 김포공항 국내선은 이 배터리 충전기가 20kW짜리입니다. 4시간씩 나와요. 그래서 일단 한 5% 정도 충전을 한 다음에 선일관광 콜택시로 회사로 가서 충전을 완료하고 2차전 준비를 했습니다. 1차전은 회사 출국 오더를 통해서 카카오로 나오고 강남에서 카카오 삥콜 3개 타면서 찬스를 보다가 방이동 방이초등학교 있는 곳에서 우버로 인천공항 올라오는 콜을 받고 그 다음에 다시 따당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주간 일단 1차전을 마무리했고요. 2차전을 시작했습니다. 한 10시, 뭐 회사에서 선일관광에서 충전하고 나온 시간이 한 10시 조금 넘었던 것 같고요. 김포공항 국제선으로 왔습니다. 줄타기에 들어왔고요. 이때 사실은 우버에서 뭐 종로 들어왔고요. 그다음에 마포도 들어왔습니다. 근데 쌩 깠고요. 일단 이유는 제가 1시 40분에 회사 입국 오더가 있기 때문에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 1시 30분 정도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이때 오더를 받아서 가면은 너무 일찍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김포공항 국제선에서 일단 줄타기를 해서 명동 밀레홀에 가는 손님을 태웠습니다. 정말 다행히 기적적으로요. 요금은 27,500원이 나왔고요. 명동에 가서 다시 난 12시 20분 되어 있죠. 인천공항 들어오는 콜을 잡습니다. 우버콜을 잡았고요. 이 손님 비행기가 12시 54분 되어 있는데 하여튼 1시 한 15분, 한 20분 정도 돼서, 근데 이분이 패스트 트랙이 있어가지고 정말 빨리 나왔습니다. 정말 빨리 나오셔가지고 1시, 하여튼 2시가 안 돼서 하여튼 손님 모셨고, 탑승 완료해서 목적지를 이동을 했습니다. 요금은 58,000원 나왔고요. 인천대교로 해서 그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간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카카오콜을 켰고요. 영등포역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그래서 요금은 9,400원이 나왔습니다.
2025년 9월 28일 일요일 주간 운행 새벽 4시부터 최종 마감은 3시 28분에 마지막 손님이 하차했습니다. 카카오콜은 총 5콜을 탔습니다. 첫 콜은 인천공항에서 개포동, 그리고 강남으로 연결되어지는 빙콜 3개. 우버는 총 3콜을 탔습니다. 방이초등학교에서 한 콜, 인천공항에서 김포공항 국내선으로 나오는 따당이었지요. 한 콜. 그 다음에 명동에서 다시 광희동 사거리였습니다. 명동에서 인천공항으로 들어가는, 그렇게 3콜을 탔고요. 그리고 회사 오더는 2콜을 수행을 했습니다. 출국, 새벽 출국콜 하나, 그 다음에 오후에 입국콜 하나, 그리고 김포공항 국제선에서 줄타기 손님 한 분. 그래서 총 손님은 11분을 태웠고요. 매출은 38만 9,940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우선 아침에 8시 10분, 20분 안 돼서 김포공항 국내선에 내려와서요. 뭐 11시 반 정도에 김포공항 국제선에서 줄타기로 손님을 태웠으니까 한 3시간 정도. 그러니까 일부러 좀 시간적인 여유를 틈을 두고요. 전체적인 플랜을 짜기 위해서 하루 12시간 정도 계획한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아니면 한 타임, 두 타임, 세 타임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공략을 할 것인가, 지금 그림판을 짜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주간으로 완전히 이제 바꿨고요. 9일 이제 월요일이죠. 월요일도 이제 새벽 출국콜이 4시부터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새벽에 들어가는 출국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인천공항에서 나올 때 벌써 이제 10만 원 정도는 시작하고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인천공항 영업을 중심으로 택시 운행을 하는 제 입장에서는 이 출국 오더가 됐든 입국 오더가 됐든 이 오더를 직접 생성하는 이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고객을 관리하는 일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법인 택시 기사로서 자체적인 실제적인 매출을 잘 내기 위해서는 많은 연구를 해야 되고 뭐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아무튼 주간에도 충분히 매출이 나올 수 있다는 게 증명이 되었고요. 심야 시간 운행을 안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의 요약입니다. 오늘은 이제 완전히 운행 스타일을 바꾼 주간운행 첫날이었습니다. 이제 둘째 날, 셋째 날 계속해서 이게 주간운행의 노하우가 쌓이게 되면 더 많은 경험과 노하우가 생기게 되겠죠. 오늘 하루도 고생들 하셨고요. 또 내일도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